다음으로 찾아간 곳은 상하이 박물관이다. 이곳을 입장하기 위해서는 여권이 필요했다. 여권을 소지하지 않은 나는 다음 행성지인 상하이 역사박물관으로 향했다. 상하이 역사박물관은 상하이 박물관과 가까워 걸어서 갈 수 있었다. 이뿐 아니라 상하이 대부분의 명소가 접근성이 매우 좋아 걸어서 대부분 도달할 수 있다. 상하이 오페라 극장에 왔다. 상하이 역사박물관은 오페라 극장 바로 옆에 위치해 있다. 상하이 역사박물관의 상징인 시계탑이 보인다. 상하이 역사박물관은 천구백구십일 년에 문을 열었다. 전시 내용은 고대의 상하이부터 개항 이후 근대에서 현대에 이르기까지 상하이를 무대로 펼쳐진 역사적 사건들을 다루고 있다. 박물관에 들어선다. 전시는 상하이의 고대부터 시작해 시간순으로 순차적으로 이어진다. 상하이에서 출토된 고대의 유물들이 전시되어 있다. 개항 이전의 상하이는 춘추시대에는 오나라의 동쪽 지역에 속했고 전국시대에는 초나라에 속했다. 변방의 작은 도시에 불과했지만 독자적 역사를 지니고 있다.
在了竹山里，这的历史记忆。
한층을 더 올라오면 개항을 맞은 상하이의 역동적인 변화가 전시되어 있다. 아편 전쟁에서 중국이 영국에 패배한 후 난징 조약으로 이어져 상하이는 천팔백사십이 년에 개항한다. 이후 영국, 미국, 프랑스가 이곳에 조계지를 세웠고 와이탄 일대는 특히 활발히 개발되었다. 이곳에는 개항 이후 상하이에서 받아들인 신문물들이 전시되어 있다.
이곳에는 아편 전쟁에 대한 패전 이후 양무운동과 변법자강운동 그리고 신해혁명까지 이어지는 중국 상하이를 무대로 펼쳐졌던 개화의 노력들이 전시되어 있다. 이곳에서는 신해혁명 실패 이후 천두슈의 중국 공산당 창립과 여러 혁명운동의 조직 그리고 그들이 겪은 시련들이 전시되어 있다. 이곳에는 천구백이십 년대부터 천구백삼십 년대까지 극동의 경제도시로서 빠르게 번영한 상하이에 대해서 다룬다.
이곳에는 일본의 침략에 맞서 항전한 상하이에 대해 다루고 있다. 이곳에는 일본의 식민지배 속에서 독립을 위해 투쟁한 역사가 전시되어 있다. 이곳에는 일본과의 항일 전쟁에서 승리한 이후 국공내전의 발발 및 상하이에서 펼쳐진 민주화 운동, 그리고 공산당의 승리에 대해 다루고 있다.
一个不断见证奇迹的地方，有理由相信，一定能展现出。
이곳엔 방명록 코너가 조성되어 있었다. 이후 상하이 역사박물관에서 가장 유명한 장소인 옥상 전망대로 향했다. 이곳에서 상하이의 전경을 바라보니 탁 트인 시야로 마음까지 시원해지는 듯하다.
일 층에서는 특별 미술전이 있었다. 이곳까지는 가지 않고 밖으로 나왔다. 역사박물관 바로 앞에는 편의점이 있다. 역사박물관을 나오니 바로 옆에 인민공원이라는 큰 공원이 있어 공원에서 잠시 쉬기로 했다. 상하이의 인민공원을 둘러보며 중국의 조경기술이 상당한 수준을 가지고 있음을 느낀다.
无论说他还是在外面打，他在家里打。无论说他还是在外面打，他在家里打。
공원을 나와 숙소로 향한다. 숙소에 도착했다.